어야, 빨렸다 이거. H야? H야. 오케이. 아, 밤바형.
아, 존나 잘하는데? 이거 진짜 말이 안 되는데 방금은?
밤바형.
<laughs> 아니 진짜 말이 안 되는데 이 새끼 뭐야? 아니, 여친 옆에 여친인데 롤을 왜 하는 거야?
지금까지 배운 걸 잊지 마.
아, 들어가던가. 뭐 하는 거야 여기서. 무서워 죽겠네. 들어갈 거니? 어.
우리의 승리는 시작이고.
뭐하니 이래라?
방아쇠는 녀석들에게 큰 기대가 있지.
오케이, 한 마리 타주시고.
나 레드 들어가도 돼?
그럼 뭐 한두 번 아니 우리? 응? 한두 번 하냐고. 그리고 또 이렇게 절단큐 딱 해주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싸운다?
어? 뽀삐 먼저 가.
아, 키아가 좀 절었어.
빨리지 마, 빨리지 마, 빨리지 마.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형아, 뭐 게임이 어렵니?
아, 너무 이렇게 하면 나도 화 안 내고 나도 좋은 사람 될 수 있을 것 같아, 나도. 아, 저는 상대 칼고 들어갈게요.
좋아요.
어야, 빨렸다, 이거. H야? H야. 오케이. 아, 밤바형.
아, 존나 잘하는데? 이거 진짜 말이 안 되는데 방금은?
밤바형.
<laughs> 아니 진짜 말이 안 되는데 이 새끼 뭐야? 병아 이거 다 제발 다시 보기로 봐줘. 와, 뭐야 방금 진짜?
그건 귀찮.
나한테 놀랍네.
상대가 못했겠지.
아니 한번 봐봐. 아 진짜 한번 봐봐. 너 진짜 끝나고 제발 봐.
끝나고 보자, 그럼.
현이 힘드니까 내가 왔잖아. 아니, 뭐야. 대충 싸우고 그냥.
와, 이걸 벌써 이 시간에 두 개나 먹었다고? 어이가 없네. 밑에 캠프 통제 갈게요, 밤바형.
어? 막 힘들지 루시아나. 이게 아닌데 싶지 막.
늑대 있으면 야, 여기 있다.
어, 저기 있다.
아, 여기 있다. 아, 잠깐만. 죽었는데? 와, 나 풀 눌렀는데 안 나가, 왜? 어?
아, 잡긴 할 듯?
오케이.
아, 근데 이게 지네? 템 차이가 이렇게 심한데?
아, 여기 있다.
루시아나 뭐 내가 조스로 보여? 아, 왜 자꾸 얘 킬인 거야? 존나 세금 낭비 심하네. 어머 해볼게. 자, 딜각은 좋아.
그럼 이겼지.
와, 맞춤 죽인 건데.
아니, 이게 내가 죽어야 돼?
아니, 다 처먹네? 헤트시 그렇게 안 봤는데.
왜 그래? 어, 야, 뭐야?
야, 대박, 대박!
야야, 이거 희생했다?
희생이 아니고 아무것도 안 하고 죽으셨네. 야, 그걸 벽공을 하냐? 또 감없는 짓 하네.
샤샤! 잘 안, 야, 뒤에 탔다.
응. 돼. 나 금목이야.
어, 있을 수도 있어. 왜?
할만해.
엄마야, 씨발. 밤바 아펠은 존나 세단 말이지.
엉아, 무장 진격이야.
와, 야, 신발 판단 뭐야, 이거. 아, 온천에 온 느낌이네. 편안하다, 편안해.
집 가자. <clears throat> 뭐야, 이 새끼는. 돌았니, 너? 100원 부족했는데? 병현아, 이따 다시 보기나 꼭 봐.
끝나고 리플 볼게.
뭐야, 이거. 엉아 왔는데 또. 응, 노플? 엉아 연사포 사왔어, 임마. 아, 왜 이러시는 거예요? 내가 지나, 이거? 내가 지냐고, 내가 지냐고, 내가 지냐고. 무장 진격이라고.
와, 존나 세네. 저래, GG. 아, 그래도 381 화가 풀린다, 화가 풀려.
JJ. 자, 병현님, 자, 틀어주세요. 다시 리플레이.
한번 볼게요. 밤바님의 2대1 드리블.
바로 킬각 보잖아, 그냥.
와우! 와. 아, 예, 이 큐플 피한 게 클래스네.
큐플 피하면서 큐플로 피하는 거지.
그럼
그냥 풀이 아니고 나도 큐플을 쓰는 거야.
렐 W도 옆무빙으로 피한 다음에, 그리고 딱 디테일, 방어막 키면서 그 빈망 이용하면서 앞으로 뚫는.
민망, 그지? 그냥 풀이었으면 이게 킬이 안 따는데 화염포 Q를 긁으면서 풀을 쓰잖아. 슥, 슥.
와, 진짜 미친놈인데?
진짜 게임 아무것도 안 돼. 5명 그 서포트 하나 때문에.
우리의 신념이 시험에 적막이 속삭이는 메아리일 뿐.
아유. 아펠의 신이라니까. 아펠하면 안 져, 이 새끼. 뭐야. 제발.
침묵 속에서 혼자 고통받게
우리 사랑했잖아. 너 한 병환아, SL 3연승 가자니까. 나 상대가 무서워. 아펠 밴할까봐. 우리 1세트 따고 갈 수 있는데.
네가 걷는 어둠의 길, 혼자 걷는 걸 명심해.
오, 콤보 아시네? 아펠 유저신가?
최초의 빛이 도래하기 전에 서로를 찾아야 해. 이 몸통에 펼쳐진
연결시켜! 미쳤니? 내가 조스로 보이니?
안부를 지켜나간 인류를 위해 기도하리.
까비요. 그래, 롤이 존나 쉽다고. 그냥 bottom만 오라고. 그냥 얘네가 안 맞대면 그냥 타워 밀고 욕먹으면 다 죽진 않겠다. 야, 한템 궁 있냐?
왜 저게 킬이냐? 쉴드! 카오스급 CC 연계! 존나 좋잖아 그냥. JJ 1555점. 그러네. 야, 그걸 왜 맞아. 정복자 평타인데. 근데 더 맞으면 그냥 탈주할게. 자, 무슨 매장을 했어요. 컷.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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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컷.
아, 진짜 족같다.
Bottom 차이. 아, 라인전을 맨날 이겨. 미치겠어.
아, 지는데 긁는 애들이 너무 많네요. 한 번 더 띠껍게 치면 그냥 블랙 난사 할게요, 님들. 안 되겠다.
아, 정글 차이. 아펠 노플까지.
아, 나 bottom 못 봐줘. 알아서 해, 그냥.
아, 이거 온다는 건데 그러면? 야, 이거 정글 있어. 야, 정글 있어. 덕분에 다이브 안 했다. 원래는 나 갑니다 핑 찍는데. 진짜 고마워 병현아. <laughs>
잡았다, 잡았다.
점점 더 난장판인데? 뭐, 난 한결같지만.
뭐야, 개따 끼고 계시네?
와, 운 존나 좋네 저 새끼. 근거리 미니언 한 마리가 엄호해주는 거 개오버하네 그냥.
고마워요 노틸갓.
아, 노티라. 아, 노틸 얘 좀 심하네.
고마워요 아펠갓.
아,
아, 짜증나. BF 떴어. 뭐?
바텀 2대2 진 게 내 탓이래. 내가 밴 픽 내용이 없는 거래.
아니, 또 죽였어. 어떡해. 어?
나 이 개새끼야.
그거 되겠니? 응, 되겠어? 되겠어요? 니 노틸까지 죽는 거야 그러면. 되겠어요? 니 노틸까지 죽는 거라고. 다 생각하고 있죠 병현님. 아, 아펠 이러면 나 아펠을 막 죽여버릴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노플까지. 뭐야 이거. 야, 좆됐다. 야, 좆됐다. 야, 좆됐다. 얘 노플인데. 좆됐다. 아앙. 아니, 아펠님. 아펠님. <laughs> 아니, 왜 때려 나? 아펠님. 아니, 탈리아님.
안 봐야.
병현아. <laughs> 병현아 왜? 병현아 왜? 형 여기 있어 왜?
그렇게 쳐 살지 말라고. 남 가면서 니 다 돌아온다 그거.
<laughs> 아니, 너가 불렀잖아 10년아.
안 봐요.
병현아. 나 진짜 저걸 말이라고 물어보니 나 진짜 의문이 있다 진짜.
안 봐요.
Electric. Electric.